황금스포츠 적중 내역입니다. 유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일 경기 오릭스 vs 요코하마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오릭스 쿠리 아렌이 시즌 오 승 도전에 나선다. 삼 일 히로시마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십이 안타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쿠리는 친정팀에게 약점을 파악당한 투수의 어려움을 보여준 바 있다. 이번 시즌 흔들리면 동구장인데 작년 디엔에이 상대 방어율 사 팔십오와 피안타율 삼백십오가 매우 걸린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디엔에이 아즈마 카츠키가 시즌 칠 승에 도전한다. 삼 일 라쿠텐 원정에서 칠 이닝 삼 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아즈마는 최근 이 경기 연속 삼 실점의 투구로 투구 내용 자체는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중이다. 그래도 야간 경기에선 워낙 강점을 보여주는 투수이니만큼 이 점에 승부를 걸 수 있을 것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요코하마 승. 이번 교류전은 다른 팀은 몰라도 오릭스에게만큼은 완벽한 악몽의 교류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 특히 타자들의 집중력 문제가 매우 크게 불거지고 있는데 좌완 상대 타격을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에서 아즈마 상대로 고전할 가능성은 매우 높은 편. 결국 쿠리가 잘해줘야 하지만 작년에 쿠리는 디엔에이 상대로 믿을 수 없는 투수였고 동구장이라는 확실한 변수도 있다. 선발에서 앞선 요코하마 디엔에이 베이스타즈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이 경기 소프트뱅크 vs 요미우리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소프트뱅크 아리하라 코헤이가 시즌 사 승 도전에 나선다. 삼 일 주니치와 홈 경기에서 칠 이닝 칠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아리하라는 교류전의 강자임을 다시금 증명해 보였다. 홈에서 반등세를 만들어냈다는 점은 이번 경기에서도 충분히 강점으로 자리 잡을 수 있는 포인트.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요미우리 이노우에 하루토가 시즌 사 승에 도전한다. 사 일 치바 롯데 원정에서 칠 이닝 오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이노우에는 홈런 두 발에 무너져버린 바 있다. 작년과 다르게 교류전의 시작이 좋지 않았는데 작년 소프트뱅크 상대로 홈에서 사 이닝 퍼펙으로 인생을 바꿨다는 점에 주목해야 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소프트뱅크 승. 요미우리는 홈에서 연승. 반면 소프트뱅크는 원정에서 루징 시리즈. 양팀의 분위기 차이는 분명히 존재하는 편이다. 그러나 이번 교류전에서 요미우리가 본격파 우완 투수들에게 꽤 고전하는 반면 소프트뱅크는 홈이라는 전제에선 좌완 투수들을 단거리포로 완파하고 있고 결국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이다. 홈의 이점을 가진 소프트뱅크 호크스가 승부를 가져갈 것이다. 삼 경기 니혼햄 vs 야쿠르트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나포넴 타츠코타가 시즌 삼 승 도전에 나선다. 삼십 일 치바 롯데와 홈 경기에서 육 이 이닝 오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타츠는 세대 일 순위라는 평이 어울리는 투구를 계속 이어가는 중이다. 특히 홈 경기에 강점이 있는 투수라는 점은 기대를 걸게 해주는 포인트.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야쿠르트 피터 램버트가 시즌 이 승에 도전한다. 삼 일 세이부 원정에서 칠 이닝 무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램버트는 최근 이 경기에서 십삼 이닝 무실점의 호조를 이어가는 중이다. 이제야 힘으로 찍어 누르는 투구에 익숙해졌다고 해도 좋을 정도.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니혼햄 승 이번 교류전에서 니폰햄의 타격은 매우 부진한 편이다. 스타일을 고려한다면 램버트 상대로도 고정 가능성이 높은 편. 하지만 야쿠르트 역시 홈런 외의 득점을 기대할 수 없다는 변수가 있고 타츠는 피홈런율이 낮은 투수다. 결국 후반이 변수인데 야쿠르트는 접전에서는 기대가 어려운 편이고 이 점이 결국 승부를 가를 것이다. 후반에 강한 니폰햄 파이터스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사 경기 히로시마 vs 세이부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치바 롯데 브라이언 세먼즈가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선다. 오월 이십사일 세이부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세먼즈는 홈에서 제구가 안되는 문제를 전혀 극복하지 못한 바 있다. 그리고 이번 경기 역시 홈 경기인데 이번 경기가 진정한 시험대가 될 전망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히로시마 타마무라 쇼고가 시즌 사 승에 도전한다. 삼 일 오릭스 원정에서 육 이닝 오 안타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타마무라는 최근 이 경기 연속 오 이닝 이상 일 실점의 호조를 이어가는 중이다. 특히 홈보다 원정에서 더 강점을 보여주는 투수라는 점에 승부를 걸 수 있을 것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히로시마 승 이번 교류전에서 히로시마는 요주의 팀으로 뛰어올랐다. 막강 투수진의 세이부를 완파해버렸기 때문. 그 점을 고려한다면 제구에 문제가 있는 세먼즈 상대로도 나름 승부가 될 수 있는 편. 관건은 치바 롯데의 타선인데 치바 롯데는 정면 승부형 좌완에겐 강하지만 오노나 마츠바처럼 달래는 유형의 좌완에게 약한 편이고 마츠바는 후자에 속한다. 전력에서 앞선 히로시마 토요 카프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오 경기 라쿠텐 vs 주니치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라쿠텐 미구엘 야우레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삼 일 디엔에이와 홈 경기에서 사. 이 이닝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야우레는 좋았던 흐름이 단숨에 교류전에서 끊겨버렸다. 작년 주니치 상대로 이 승 사 패 삼. 팔십육으로 부진했다는 건 이번 경기에서도 불안하게 작용할 수 있는 포인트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주니치 카일 멀러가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구 일 야쿠르트 원정에서 칠 이닝 육 안타 무실점이라는 시즌 최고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멀러는 이제야 조금 적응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중.
지방구장이라면 이미 기후 원정에서 칠, 이 이닝 일 실점 호투를 해낸 경험이 있다는 점도 긍정적인 부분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주니치 승 이번 교류전에서 라쿠텐의 타선은 그야말로 아사무라 한 명 믿고 가는 형국이다. 그런데 지방구장에서의 타격이 영 좋지 않다는 점은 라쿠텐의 계속된 고민 중 하나. 물론 주니치 역시 타격이 좋은 팀은 아니지만 야후레는 작년 묘하게 주니치 상대로 부진한 팀이었고 이번 교류전에서 라쿠텐의 불펜은 흔들리고 있다. 투수력에서 앞선 주니치 드래곤즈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육 경기 세이부 vs 한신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세이부 스미다 치히로가 시즌 칠 승 도전에 나선다. 삼 일 야쿠르트와 홈 경기에서 팔, 이 이닝 칠 안타 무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승리를 거두지 못했던 스미다는 최근 이 경기 연속 무실점 행진을 이어가는 중. 기본적으로 홈 경기 강점은 확실한 투수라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한신 사이키 히로토가 시즌 육 승에 도전한다. 삼 일 니폰햄 원정에서 팔 이닝 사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사이키는 최근 오 경기 중 사 경기에서 무실점이라는 엄청난 투구를 이어가는 중이다. 특히 동구장에서 완벽 부활을 이뤄냈다는 점은 이번 경기의 주목 포인트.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한신 승 이번 교류전에서 한신은 중심 타선의 파괴력이 무서운 수준이다. 이번 경기 역시 이 점이 가장 큰 변수로 작용할 듯. 세이부가 교류전에서 보여준 모습을 고려한다면 사이키 공략은 쉽지 않을 듯. 물론 스미다가 직전 경기에서 호투를 하긴 했지만 야쿠르트와 한신의 파워 레벨은 다르다. 힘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황금 스포츠 마이너스 추천픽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